새벽을 깨워 예배자에 나오신 성도님과 영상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십칠 장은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이 베레아, 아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토요일에 이어서 이 아덴 지역에서의 선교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덴 지역은 지금의 그리스 아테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으며 우리가 잘 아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유명한 철학자들이 활동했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 학자들에 따르면 당시 아덴은 종교성이 깊어 무려 삼백 개의 공식화된 우상과 삼만여 개의 신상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결국 아덴은 헬레니즘의 최고봉에 달할 만큼 이 문화적으로는 번창했던 반면 우상 숭배로 인해 영적으로는 심히 이 부패한 곳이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은 이 새로운 철학에 관심이 많았던 이 아덴 사람들과 변론하던 바울이 이 아레오바고에서 토론을 이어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레오바고는 당시 아단에 들어온, 아덴에 들어오는 이 종교나 철학을 감독하고 재판한 곳으로 이 바울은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학자들은 오늘 본문을 아레오바고 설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처럼 아레오바고 설교라고 불리는 오늘 본문은 이 네 문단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째 문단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아덴의 종교성을 지적하면서 아덴 사람들이 섬기는 신과 달리 하나님께서는 우주의 창조자요 만유의 주재이시며 완전한 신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아덴 사람들은 범신론적 신관에 따라 온갖 신을 섬겼으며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까지 섬겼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다른 신들은 모두 거짓되거나 피조된 우상에 불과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만유의 주재요 유일하신 신임을 증거한 것입니다. 또한 창조주라면 사람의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모든 것을 공급하는 존재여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문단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으로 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아덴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 본토의 흙으로 창조되었기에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의 선민의식을 연상케 하는 이들의 인간관에 대하여 바울은 온 인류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한 혈통임을 강조하고 오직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만 존재할 수 있으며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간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으며 하나님은 사람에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세상 만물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은 이 해석이 좀 난해한 구절인데요. 이 바울은 두 명의 시인을 인용해서 아덴 사람들에게 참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팔 절 상반절에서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라는 구절은 기원전 육 세기에 활동했던 크레타의 시인 에피메니데스의 작품인 이 사행시 크리티카를 인용합니다. 그 시 크리티카 마지막 구절인 당신 안에서 우리는 살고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라는 구절을 인용했는데, 이 시구가 하나님을 지칭, 지칭한 것은 아니지만 바울은 이것을 인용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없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팔 절 후반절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라는 구절은 기원전 삼백 년경에 활동한 시인 클라안데스의 제우스에게 바치는 찬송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시의 내용은 아덴 사람들은 제우스에게 났으므로 자신들이 다른 족속보다 우수한 족속임을 노래한 것으로, 바울은 모든 인간이 제우스가 아닌 하나님 오직 한 분에 의해 났음을 설명하기 위해 이 시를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아덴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이 헬라의 고전시를 인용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셋째 문단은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이 아덴 사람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사람이 하나님의 소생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들 수 있겠느냐고 반문하면서 이제 우상을 섬긴 죄에서 회개할 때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심판의 날을 작정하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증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문단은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으로 이 복음의 결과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의 결과 바울이 아덴 사람들의 상황에 맞게 전파한 복음은 이 철학적 사고에 젖어있던 그들의 지적 교만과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던 당시 헬라의 사고로 인해 소수 사람에게만 이 복음이 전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진리를 알고자 하는 이 겸손한 마음이 없이는 결코 복음을 수용, 수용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이 아덴 사람들이 지적 교만과 이 마음의 강팍함의 한계를 통감하고 이 아덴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한 뒤 이 고린도로 행성지를 옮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이 본절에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라는 표현을 통해 우리는 아덴 사람들의 신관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덴에는 삼백 개의 우상과 삼만여 개의 신상이 있었는데 아직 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신들도 존재한다고 여겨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글을 새겨 제단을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혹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신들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저주로부터 자신과 도시를 보호받기 위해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이 바울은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이러한 헬라적 상황을 토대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유대의 역사를 언급하지 않고 이 아덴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을 기초로 하여 그들과의 접촉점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아, 우리의 복음 전하는 방법이 이와 같아야 할 줄 압니다. 이 상황에 따른 차별화된 복음을 전해야 될 줄 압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서 아덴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해 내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바울은 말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막연한 신관을 가진 아덴 사람들에게 이 성경이 계시하고 있는 이 창조와 구속 그리고 부활의 신관을 도입하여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이처럼 아덴은 많은 신들이 존재하는 우상 숭배의 도시였으며 당대 최고 학문의 도시로서 서양, 서양 철학의 발상지였습니다. 수학, 과학, 문학 이런 모든 것들이 발달해서 모든 지혜의 본고장이라고 불리며 이 자부심과 긍지를 지녔던 곳이 바로 이 아덴이었습니다. 이같이 지식이 풍성한 아덴 사람들은 생명 없는 헛된 우상에게 자신들의 인생을 맡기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덴 사람은 높은 지식과 학식이 있었지만 알지 못하는 신들에까지 자신들의 인생을 맡기는 헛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지식이 많아도 이 하나님을 모르면 무지한 우상 숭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도 스스로 많이 배웠던 사람들이 이 알 수 없는 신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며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알 수 없는 신들을 의지해서 자신의 미래를 맡깁니다. 알 수 없는 신들에게 자녀의 문제를 맡깁니다. 이 사업의 문제를 맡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면 이렇게 인생의 시간을 낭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지혜와 근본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 지식은 도리어 자신의 무지를 드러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적인 지식이 다소 부족해도 우리는 가장 지혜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도 알지 못하는 신에 매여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줘야 될 줄 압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도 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본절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모르고 무지한 숭배에, 우상 숭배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을 우리가 담대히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아멘. 이제 바울은 하나님을 설명하고 나서 이 자신 설교의 클라이막스인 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본절에서 정하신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셨기에 속히 회개할 것을 본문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는 것은 모든 사람을 공의로 심판할 것임을 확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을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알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가 가려지고 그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음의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만나는 사람마다 담대히 증거했습니다. 이 헬라적 사고와 높은 학식을 가진 이 아덴 사람들에게도 복음 전할 때 주눅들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는 자신의 능력보다 이 성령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할 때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들의 마음이, 강박한 마음이 열리도록 하는 것, 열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구원의 기쁨을 담대히 전해야 될 줄 압니다. 이 바울의 설교는 삼십일 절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인 이 바울의 이 아레오바고 설교를 두고 이 바울 자신의 지식과 언변에 대한 자랑에 불과하다라는 평을 내리거나 그의 아덴 사역이 실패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 바울이 아덴에서 이 신자들에게 세례를 주었다거나 함께 예배를 드렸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덴에서 분명한 성과를 보았습니다. 이 삼십사 절에서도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아덴에서 자신의 화려한 사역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최고로 여기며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그의 모든 영혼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아울러 그의 설교는 결코 이 철학적 강론이 아니었으며 그의 설교에는 그리스도의 구원과 메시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가짐도 이래야 될 줄 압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한 영혼의 구원사역을 위해 때를 가리지 않고 이 열정을 다해 아덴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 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유대인들한테는 회당에 들어가서 이 성경을 근거한 말씀에 근거한 그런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아덴 사람들한테는 철학적 사고, 이 철학적 사고에 근거해서 또 복음을 증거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런 사도 바울과 같이 상에 맞는 그런 복음을 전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알고 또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한테 말씀을 근거해서 또 예수님을 알리는 그런 복음을 증거를 해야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예수님을 잘 모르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그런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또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도 이 오늘 사도 바울처럼 언제 어디선지 이 복음을 상에 따라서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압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도 바울처럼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서 복음 증거할 때 이 상에 맞는 그런 복음을 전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덴 사람들은 높은 지식과 학식이 있었지만 알지 못하는 신들에까지 자신들의 인생을 맡기는 이 헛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세상 지식이 많아도 하나님을 모르면 무지한 우상 숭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스스로 많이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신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며 우상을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이 무지한 우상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의 구원상을 위해 때를 가리지 않고 열정을 다해 아덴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할 때 이 상황에 맞는 그런 복음을 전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언제 어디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압니다. 사도 바울처럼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 복음을 증거할 때 이 상황에 맞는 그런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에 매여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덴 사람들은 높은 지식과 학식이 있었지만 알지 못하는 신들에까지 자신들의 인생을 맡기는 헛된 삶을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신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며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 하나님을 모르고 무지한 우상 숭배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때를 가리지 않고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구원사역을 위해 때를 가리지 않고 열정을 다해 아덴 사람들이 눈높이에 맞춰 복음을 전했듯이 저희도 바울처럼 언제 어디서나 상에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결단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